일단 아, 선생님 음장을 모르겠어요. 사운드 코르셋 앱을 쳐, 이걸 다운받아. 여기에서 사 사이에 A 맞추고 그다음에 스케일 스케일 연습 좀 하면 참 좋겠는데 스케일 연습하면 얼마나 예쁠까? 스케일 연습 박자 몇에 맞춰서? 팔십사? No, 너무 빨라. 우리 속 터지게 오십에 맞춰서 연습하면 참 좋겠는데 오십에 맞춰가지고 선생님처럼 이 funky drum 여기다가 하지 말고 그냥 원래 박자에다가 하면 얼마나 좋을까? 응, 너무 예쁠 것 같아. 결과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콩쿨 결과도 입시 결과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속으로 뜨끔뜨끔 나 스케일 연습 안 했는데 연습하고 있다. 멈춰. 죄를 짓고 있을지어다. 스케일 연습하고서 곡 연습하기. 할렐루야. 괜찮아요? 어. 그렇게 연습하셔야 돼요.